반갑습니다. 오늘은 뱀파이어 서바이벌 사람들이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계속 하는데, 저도 물론 일단 다 깨놨고, 업적 위에 보면 40, 5부 40 다 깨놨고요. 파워 상점도 일단 다 깨놨습니다. 다 올려놨고, 여기서 이제 사신을 잡는 게 이제 목표인데, 사신 피가 일단 몇인지 몰라요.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, 아이템 세팅 일단 처음에는 약한 곳으로 가가지고 업을 좀 빨리 하면서 깰 수 있겠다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30초, 45초 때 일단 자석으로 업 좀 일단 하고 돈이라도 먹어야 되겠다. 자, 이제 사신 나오거든요. 여기서 바로 얼음을 먹을 준비. 얼리는 거 됐으면 이거를 먹으면 와서 이렇게 한 번 더 먹고, 계속 얼리는 걸 맞추면서 얼리는 걸 계속 맞추면서 얼리는 거 왜 안 맞아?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얼리는 거 맞추면서 버티면서 아, 사신 두 마리 오바야. 와, 못 잡는 건가? 한 명 얼고 둘 얼었고. 아, 못 잡어? 제발. 얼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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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라. 아!
와, 피가 몇인 거야 도대체. 피가 몇이지? 얼어라, 얼어라. 왜 안 오냐? 그래. 안 뒤지고. 아, 씨발. 죽됐네. 레벨로 존나 할 텐데 이거. 개망했네.
아이고야, 저기 가서 있었구나.
안 죽는 건 안 죽어. 그럼 일로 와. 얼어라. 왜 안 얼어? 그래. 뒤져! 얼어라 빨리. 뒤져! 뒤져! 아! 데미지를 저렇게 줘도 안 죽어? 와, 씨. 못 잡는 건가? 와, 진짜 못 잡는 건가? 와, 피가 몇이야 도대체. <laughs> 사신 피통 여기 누가 계산한 미친놈인데 1억 2천에서 1억 7천 사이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검색을 해봤는데 뭐 여러 개 일단 말이 나오는데, 사신 피통 뭐 캐릭터 레벨에 뭐 어떤 계산을 해가지고 캐릭터 레벨이 60일 때 사신이 나오면 뭐 한 3천만에서 7천만 이 사이고, 그게 아니라면 뭐 1억 3천에서 뭐 1억 7천만 사이다 피통이. 그렇게 나오는데 결론은 못 깰 것 같은데? 이거 깰 수 있나? 그거는 있다고 하는데 피아노 쪽에 사신을 끼워가지고 잡는 방식은 있다는데, 이게 사신이 근데 한 마리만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마리가 나오니까. 오케이, 이렇게 못 잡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. 아무래도 안돼, 안돼. 저거는 저 사신을 잡으려면 치트를 써야 됩니다. 치트를 써가지고 잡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네요. 아, 일단 오늘 여기까지. 뱀파이어는 여기까지.